LUCERNA 교황님의 기도 네트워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구일 아침기도. 당신에게 주어진 생명의 선물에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임금은 몹시 괴로웠지만 맹세까지 하였고 또 손님들 앞이라 그의 청을 물리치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임금은 곧 경비병을 보내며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고 명령하였다. 마르코복음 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생명은 사랑으로 주어질 때만 가치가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가정에서 진정한 마음과 함께 전달될 때에 그 가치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그런 생명을 나누어야 합니다. 순교야말로 생명의 선물입니다. 매우 특별하고 가장 위대한 생명의 선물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 당신은 다른 이들에게 생명을 선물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성체 성사의 삶, 그리스도께서 가신 십자가의 길을 따르겠다는 다짐과 함께 봉헌 기도를 바치십시오. 낮기도. 잠시 시간을 내어 영혼과 육신의 원기를 충전하십시오. 생명을 선물하겠다던 다짐을 잘 실천하고 있는지 돌아보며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정의의 고전적 의미를 인용하자면 각자의 것을 각자에게 준다는 것은 어떠한 개인이나 단체도 스스로를 절대적인 존재로 여기며 다른 개인이나 다른 사회단체들의 품위와 권리를 무시할 자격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회칙 모든 형제들 제백칠십일 항. 헤로데는 개인적 삶과 공권력 사이에서 외교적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한 부패한 사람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하는 일과 봉사는 영적인 삶과 일치합니까? 아니면 헤로데처럼 외교적 균형을 맞추며 살고 있습니까? 정치 지도자들이 봉사하는 방법을 더 잘 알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저녁기도. 하루가 저물어 갑니다. 온종일 성령께서 당신을 지키시며 하신 일을 살펴보십시오. 서로를 돌보는 작은 몸짓으로 넘치는 사랑은 또한 사회적, 정치적 사랑이 되며 더 나은 세상을 건설하고자 하는 모든 행동으로 드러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회칙 찬미받으소서 제이백삼십일 항. 오늘 당신의 하루는 나눔의 삶이었는지 돌아보십시오. 당신이 믿는다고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방식 사이에 일관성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하루 삶에 대해 감사드리고 더 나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겠다는 다짐을 봉헌하며 도움의 은총을 청하십시오.